요즘 우리 부부 안중태 낭송 안중태.
초설 모규순.
아내가 투덜댄다.
아내가 투덜댄다.
요즘 도대체 간을 못 맞추겠다고.
요즘 도대체 간을 못 맞추겠다고.
허구한 날 맛보라며 한술 떠 입속에 밀어넣는다.
허구한 날 맛보라고 입속에 퍼 넣어드린다.
여보, 육개장 맛 좀 봐요.
여보, 육개장 맛 좀 봐요.
여보, 된장 맛 좀 봐요.
여보, 된장 맛 좀 봐요.
여보, 싱거우면 반찬 한 번 더 집어 먹으면 되고,
여보, 싱거우면 반찬 한 번 더 집어 먹으면 되고,
짜면 밥 한 술 더 떠먹으면 되지.
짜면 밥 한 술 더 떠먹으면 되지.
너무 마음 쓰지 말아요.
너무 마음 쓰지 말아요.
세상도 변하고 입맛도 변한데
세상도 변하고 입맛도 변한데
내가 다 잘 먹어줄게.
내가 다 잘 먹어줄게.
사랑이 조금 부족한 듯 하면 인내를 더하고,
사랑이 조금 부족한 듯하면 인내를 더하고,
인내가 조금 부족한 듯 하면 서로 배려하며 살자고.
인내가 조금 부족한 듯하면 인내하면 살자고.
요즘 우리 부부 간을 맞추며 산다.
요즘 우리 부부 간을 맞추면 산다.
예. 예. 감사합니다.
네, 우리 모규순님과 안종태님에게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화목은 배려인 것 같습니다. 지금 이 요즘 우리 부부라는 시를 이렇게 들어보니까 그 하찮은 일에, 하찮은 일에 가정에서 날을 세워서 이게 맛이 있네 없네 시작하면은 솔직히 한국 음식이라는 게 스테이크처럼 즉석에 구워서 먹는 게 아니잖아요. 나물 하나라도 사다가 다듬어서 데쳐서 무쳐서 마늘 찍고 이렇게 많은 과정이 들어가는데 정말 소위 말해서 씨가 빠지게 해놨더니 아이고 이게 뭐 이렇게 무시무시한 맛이 없어? 이렇게 하면 그 만든 그 마누라에게 아내의 마음이 와르르 무너지잖아요. 그러면 이제 다 보기 싫어지잖아요. 근데 정말 조금 내 입에 맞지 않아도 아 정말 맛있네, 당신이 한 음식이 제일 맛있어, 이렇게 하면은 정말 기분이 up돼서 다음에 또 하기 싫은 것도 더 해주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화목한 우리 가정이 연출될 것 같습니다. 잘 들었고요. 이어지는 다음 무대는 네, 김재식 연구소 우리 소장님이신 네, 우리 판소리의 대가.